지금 돌리님이 열여덟 시간 방송하고 계신다고요? 검은 사막을 열여덟 시간째. 누나 그 빡빡이 형 앉아.
요 며칠 동안 계속 열일곱 시간 이상 방송하고 있어요.
자, 누가 할 것이냐? 노돌리를 기절시킬 자.
칭호 노돌리를 기절시킨 자.
정말요? 돌리님이 톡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돌리님 제발 주무세요. 아, 하나 더 붙일게. 중범선은 안 돼요. 뭐? 질 수 없지? 검사 딸내미로서 패기 있게 중범선한데 나 그냥 남이 운전해주는 차 탈래. 나 면허 따기 싫어. 우리 길드에 함장님도 계셔. 우리 함장님 배 존나 커. 팝콜 함장님이 돌리님 쾌 도와주신 우리 함장님께서? 돌리님 항해를 도와주시는 분이 우리 함장이라고? 내, 내 노예라고? 내 노예가 지금 돌리님 바다로 끌고 나갔... 어지럽네. 어디요? 잠시만요. Good! 가시지요! 아이고 놀래나.
이겜 컬렉이나 장판 따로 없죠? 채용 설명회 영상 보니 적당히 지르면 되던데 맞나요?
그... 네, 적당히가 제가 생각하는 적당히와 돈해주신 리니지 라이크님의 적당히와 많은 갭이 있겠지만, 그 갭이 많이 크겠지만, 예, 어, 예.
천
많이 적당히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예, 진짜 거기서 한 꼬집만 갖고 오셔도 괜찮아요.
본인 매 시절 월 이백 질렀음 적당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알려드릴게요. 검은 사막은 펄상점이 다 사면 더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품절이 돼요.
당신 밥 먹는데 쓰는 만큼만 써.
예, 이 식사값만 쓰시면 돼요. 진짜로. 외식 한번 하실 때 그 쓰는 그 돈만 한 달에 쓰셔도 뭐 보세요. 신비한 여섯 개의 프리미엄 의상 가문당 열 개만 살 수 있... 아, 매주 월요일 자정.
수행님 키키키키윽.
아, 매주 월요일 자정? 아. 예! 즐기세요! 즐기십시오. 한 꼬집만 들고 오셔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마카세를 처먹어도 노돌리처럼은 못 써.
그래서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적당히 사보고 또 여쭤볼게요. 히읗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이제 오신 분들이 적당히 쓰시겠다는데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건데, 내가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못 하잖아. 난 아무것도 못해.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내가 뭐 저분 카드를 뺏어서 찢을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난 그냥 뭐 올려주시면 예고해야지 뭐.
결제금 십 퍼센트만 도네로 달라 하자.
제가 그 정도로 양심이 뒤져버린 애는 아니라 가지고 재밌게 즐기시면 됩니다. 난 저 말도 진짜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십 퍼센트가 얼마일지 어떻게 알아? 진짜 십 퍼센트면 투입이 터져. 그거는 안 돼. 속보 김반희 롯데타워 입주 안 돼요. 그냥 즐겁게 즐겨주세요. 아니야, 반포자이 원하지 않아. 나 집 있어. 그냥 재밌게 즐겨주세요. 재밌게 즐겨주시고 그 그래요. 저 솔직히 말하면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있긴 해요. 그 지르실 때 펄어비스 주식도 같이 사시면 안 될까요? 대주주가 되시면 안 될까요? 아니, 난 아직 못 샀는데 대주주가 되셔서 저희의 의견을 대주주로서 우리가 아무리 소리치고 시위해도 들어주지 않는 우리의 의견을 주주총회 때 제이 형이랑 그 점심도 한번 하시고. 어.
수장 수장이 사라 할 때 엔비디아 사서 팔십 퍼야 너무 좋아.
그렇지? 괜찮지? 엔비디아 완전 쩔죠? 지금 엔비디아 마지막으로 본 게 구십팔 퍼센트였는데? 야, 펄어비스 아직 저점이네. 오, 근데 많이 올랐네? 삼만 칠천 원에서 오만 원 된 거야? 뭐야? 아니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이야 아직. 펄어비스 내일 사야겠는데? 장 열리면? 한국장은 몇 시에 열려요? 근데 맞아, 도깨비랑 붉은 사막은 아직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아마 다른 게임 개발하던 사람들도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 잠깐만, 카마실비아 전멸이야? 예비 서버 두 대가 있었다고 했잖아. 그걸 여기다 붙였다고 했잖아. 내가 볼 땐 그 예비 서버 두 대가 도깨비랑 붉은 사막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볼 땐 못 나와.
근데 궁금한 게 발크스의 조언인가 뭔가 자꾸 가방에 쌓이는데 뭐에 쓰는 건가요?
응애들! 우리 응애들 펄 가방에 쌓이는 거는 무게가 없어. 어, 그거 알려주시면 안 되는데. 어? 다 살 텐데. 아!
오호.
내가 왜? 안 들어가죠?
응애 뉴비 오늘 근엄달 패키지로 세 개 다 삼백육십구 일 채웠습니다. 행복 검사 이제 시작합니다. 레벨은 십육입니다.
돈이면 안 되는 게 왜 있어? 알바를 구하면 되는데. 이거 한도 어케 풀어요? 펄 가방에 무게가 없다면 전부 채우면 된다는 말인가요? 키들 결제 태도부터 가짜들이네. 나는 넉넉하게 한도 오천 해놨는데.
각 마을 창고 칸 다 더하면 얼마게?
민저씨들 중 진짜 사장님 라인은 컨피들과 막피들 롤 삼에서 오백씩 주고 직원으로 쓸 분들이라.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저를 시켜주신다면 하루 이십억.